10가지 감사의 힘, 마음이 치유되는 시간, 행복한 브레인. 10가지 감사의 힘, 마음이 치유되는 시간. 감사는 단순히 예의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을 회복시키고 뇌를 안정화시키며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강력한 치유 에너지입니다. 우리가 감사를 느낄 때 뇌는 그 감정에 반응하여 세로토닌, 옥시토신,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이 세 가지 신경 전달 물질은 행복, 유대감, 동기부여의 3요소를 형성하며 감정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이제 마음을 치유하는 감사의 힘 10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감사는 불안의 파도를 잦아들게 합니다. 감사를 느낄 때 뇌의 편도체 반응이 줄어들며 과도한 걱정이나 공포 신호가 약화됩니다. 마음은 안정되고 불안은 점차 사라집니다. 둘째, 감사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춥니다. 감사 루틴을 실천하는 사람의 코르티솔 수치는 현저히 낮습니다. 감사는 신체의 긴장을 풀고 면역력을 높이는 천연 진정제입니다. 셋째, 감사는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고마움을 표현하면 상대방의 뇌에서도 옥시토신이 분비되어 상호 신뢰가 강화됩니다. 감사를 주고받는 순간 관계의 온도가 올라갑니다. 넷째, 감사는 뇌의 주의력을 긍정으로 전환시킵니다. 감사를 기록하거나 말로 표현할 때 전전두엽이 활성화되어 결핍 인식 모드에서 충만 인식 모드로 바뀝니다. 다섯째, 감사는 과거의 상처를 재해석하게 합니다. 감사를 배우면 상처조차 나를 성장시킨 과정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해마와 전전두엽의 통합적 작용 덕분입니다. 여섯째, 감사는 수면의 질을 높입니다. 감사 일기를 쓰고 잠드는 사람은 더 빠르게 수면에 들고 깊은 수면 비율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마음이 평온하면 뇌파도 안정됩니다. 일곱째, 감사는 자기 가치감을 회복시킵니다. 감사를 반복할수록 뇌는 나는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메시지를 강화하며 자존감이 서서히 회복됩니다. 여덟째, 감사는 회복 탄력성을 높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감사할 무언가를 찾는 뇌는 절망 대신 희망 회로를 유지합니다. 아홉째, 감사는 창의성을 자극합니다. 긍정적 감정 상태일 때 뇌의 확산적 사고 네트워크가 활성화되어 새로운 아이디어와 통찰이 떠오르기 쉬워집니다. 열째, 감사는 현재를 살아가게 합니다. 감사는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을 잠시 내려놓고 존재 자체에 집중하게 합니다. 이처럼 감사는 마음의 상처를 덮는 것이 아니라 상처가 있던 자리에 새로운 의미를 피워내는 뇌의 치유 메커니즘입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그것은 단순한 감정 훈련이 아니라 마음의 면역력을 키우는 과학적 루틴입니다. 오늘도 작지만 깊은 감사 한 가지로 당신의 뇌는 치유를 시작할 것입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